변압기는요, 보셔야 될 게 현대, 일렉. 네, 이건 지난주 방송에도 뭐라고 얘기했는데요. 오늘 신고가 나왔죠. 그렇죠? 그리고 효성중공업 오늘 신고가 나왔죠. 지난주 뭐라고 그랬잖아요. 신고가 나왔죠. 그리고 산일전기, 얘네는 계속 보셔야 됩니다. 산일전기는 아쉽게도 오늘 신고가는 안 나왔어요. 현대일렉하고요, 효성중공업하고요, 산일전기 사셔도 돼요라고 했어요. 왜? 수급이 너무 좋아서. 제가 말하는 수급이 좋다라는 것은 체결입니다. 네, 체결. 현재가창에 나와 있는 그 체결이요. 네, 요 체결이요. 아니면 요거요. 요 체결이요. 체결을 보고 이야기하는 이유는요, 우리 같은 조막손들 있잖아요. 네, 우리 같은 투자금에 그냥 뭐 몇백만 원, 몇천만 원, 뭐 많아봐야 몇억 이런 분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사는 것하고 수급들이 사는 것하고는 체결이 질적으로 달라요. 당연히 장중에 모니터링 했을 때 이 큰 손들이 많이 들어오는 체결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있고, 큰 손들이 조금 들어오는, 근데 막 주가로 올라가는 그런 체결창들이 있어요. 근데 변압기 중에서 제가 찍어드리고 있잖아요. 현대일렉, 산일전기, 효성중공업은 큰 손 유입이 많은 체결 유형이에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래서 다시 변압기 이야기를 넘어와서 얘네들은요, 기복 없는 호황이에요. 변압기는요, 우리나라 K변압기는요, 공급자가 절대갑이에요. 그러면 뭘 할 수 있을까요? 관세? 가격이 녹이면 되죠. 야, 나 관세 맞았다. 앞으로 관세 부담해야 된다. 판매 단가 올릴게. 어쩔 수 없네. 안 살 거야? 그럼 사지 마. 이럴 수 있어요. 이 관세 우려로 조정이 나오면 이건 사는 게 당연한 거예요. 혹시 앞으로 또 한 번 더 조정이 나와? 그럼 사시면 돼요.